혈압 조절을 위해 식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저염식입니다. 하지만 소금 섭취량이 많은 우리나라 식사의 특성상 저염식을 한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닌데요. 평소 그렇게 짜게 먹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소금 섭취를 꽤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염식 실천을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국물 섭취가 그러한데요. 다른 반찬은 싱겁고 짠 것이 맛으로 드러나지만 국물은 별로 짜게 먹는다는 자각 없이 소금 섭취를 많이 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식을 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그 조절이 쉽지 않은데요. 외식을 할 때는 메뉴 선택에서부터 저염식을 염두에 두고 주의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